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이십이 년 새롭게 시작하는 아리아라리의 신기목 역할을 맡은 계현욱이라고 합니다. 그 계기는 제가 어릴 때부터 이제 노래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가지고요. 이제 사실 대학교 공대로 가긴 했지만 <laughs> 그 과보다는 밴드 동아리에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<laughs> 이제 공연 생활을 시작하게 됐죠. 이제 아리아라리가 이제 오 년째 되는데 초창기부터 이제 공연을 했거든요. 그래서 노력이라면 저는 이 공연을 시작하면서 이 정선에 내려와서 살게 됐거든요. 마음이 좀 편안하고 여유로워지는 것 같습니다. 이 도전이란 말은 이제 저의 심장을 뛰게 하는, 저를 살게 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. 이제 무엇보다 예, 결혼, 결혼한 거, 저의 인생을 거의 송두리째 뒤바꾼 <laughs> 예, 그런 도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어, 아주 맛있게 준비해놨으니까 어, 여러분은 오셔서 즐기시기만 하면 됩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